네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이 코로나 시대의 취업 전략이라는 주제를 갖고 어, 얘기를 나누게 될 서인호라고 합니다. 영어 이름은 데니스고요. 네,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지금 홈 오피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어, 발표를 하는데 오늘 좀 인터넷 상태가 좋지 않아서 혹시라도 좀 끊기거나 하면 제가 카메라를 끄고 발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 미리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음, 네, 그러면 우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어, 우선 발표를 한 이십 분 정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이제 질의응답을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저는 어, 전공으로는 진로 교육 그리고 진로 발전 관련해서 공부를 했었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에서는 현재는 UNSW 대학교에서 취업 관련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뭐 Partner Engagement Manager라는 포지션을 갖고 있긴 하는데 하는 일이 뭐냐면 학생들과 학생들을 채용하는 기업들을 이제 다리를 놓아주는 그런 역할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학생들을 위한 recruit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제 유엔에스더블유에서 일하기 전에는 시드니 대학교에서 일을 했었고 거기서 이제 Industry Engagement Officer라는 포지션으로 비슷한 비슷한 롤인데 그때는 이제 유학생들 업무, 유학생들 관련 그리고 이제 해외 취업 관련을 좀 담당했어서 그때부터 코트라와 이제 협, 협업을 하게 됐었고 이렇게 여기까지 좋은 인연이 돼서 커리어 멘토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외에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상담을 드리고요. 이렇게 구직자들한테 어, 진로 관련된 거 그리고 잡 서치 뭐 그런 것들 전반적인 것들을 개인적으로 상담을 드리고 이렇게 프레젠테이션도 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벌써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제가 한국말이 좀 서툴거든요. 어렸을 때 호주에 와서 한국말이 좀 서툰데 어, 잘 너그럽게 네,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떤 내용들을 갖고 이제 짧은 시간 내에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실용적인 그리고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드릴까 생각하다가 어, 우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
뭐 한 토픽에 대해서 그렇게 아주 깊은 디테일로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어, 그냥 각 토픽마다 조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만한 팁들, 그리고 어디서 더 정보를 찾을 수 있을지 뭐 그런 쪽으로 좀 초점을 맞췄고요. 많은 분들이 이제 화상 면접을 오후에 하실 텐데 면접에 있어서 조금 더 시간이 된다면 네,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 언제든지 질문 있으시면 채팅창, 채팅창 이용해서 어, 질문 올려주시고요. 그냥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올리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발표가 끝나는 대로 최대한 많이 답변을 드리고 혹시 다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메일상으로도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? 코로나의 영향이라는 우선 얘기를 좀 해보자면 지금 먼저 프레젠테이션에서도 보셨던 것 같은데 이제 어떤, 어떤 식으로 이 구직 시장이 영향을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아실 거예요. 그리고 피부적으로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어, 딜리버리 서비스가 진짜 엄청 많아졌잖아요. 저 다들 못 나가고 이제 비대면으로 생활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그런 것만 봐도 피부적으로 아, 이런 직종에 좀 더 사람들을 많이 구하겠구나 그렇게 알 수 알 수 있습니다. 다 코로나 코로나를 통해서 되게 모든 사람들이 많은 영향을 받았는데 구직 시장도 마찬가지고 뭐 예를 들면 음, hospitality나 뭐 관광 사업이나 제가 지금 속해 있는 교육 산업도 진짜 엄청나게 타격을 많이 받은 거는 어 이제 뭐 피할 수 없는 진실인 것 같아요. 어 그리고 그 코로나의 영향으로 이, 이 recruitment process도 많이 이제 영향을 받았죠. 지금 저희도 이제 이렇게 화상으로 얘기하고 있지만 모든 온라인, 모든 인터뷰가 온라인으로 지금 진행되니까 그 거기에 좀 맞춰서 준비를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죠. 그리고 그 이제 구인처들이 그 원하는 이런 스킬도 조금 약간 새로운 게 더 생기거나 부각된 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지금 다 모든 어려운 상황이니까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그 뭐 영어로는 resilience라고 하는데 한국말로는 글쎄요, 뭐가 그 그런 그런 근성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도 어 조금 더 보게 될 거고, 그리고 이렇게 변화, 변화가 진짜 많은 시기에 얼마, 얼마나 변화에 잘 적응하는지 그런 적응력도 더 강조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꼭 다 나쁜 건 아니고요. 좋은 것들도 충분히 있고 그런 좋은 것들이나 변하지 않는 것들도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예를 들자면 이제 타격을 받은 업계들이 있, 있지만 분명히 더 많이 고용하는 직종들도 분명히 있죠. 뭐 헬스케어 쪽이나 아니면 아이티 관련된 부분이나 뭐 이커머스 뭐 그런 부분은 분명히 더 수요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런 쪽에 더 접, 접이 많을 거고, 그리고 recruitment process도 지금 인터뷰나 뭐 혹시 뭐 assessment center 같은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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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를 하시는 분들도 어, 이, 있겠, 있겠지만 어차피 모든 거의 모든 것들이 온라인으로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뭐 구인처를 찾는 거든 아니면 지원하는 그런 프로세스든 그리고 그 통보를 받는 것도 다 이메일로 받고 모든 게 거의 모든 게 온라인으로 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. 그리고 그 스킬 면에서 봤을 때도 어, 아자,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그 스킬들, 뭐 소통 능력, 커뮤니케이션이나 팀워크나 그 협업 능력이나 그리고 그 능동성, 그런 필요한 스킬들은 여전히 변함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어, 크게 뭐 바뀌지 않은 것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뭐 여기서 제가 그냥 뭐 결론, 결론이나 팁을 드리자면 결국에는 그 사람이 필요한 데서는 사람을 찾을 거고 그리고 어, 잘하는 사람들은 뽑아갈 거니까 어, 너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존버는 승리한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열심히 하시다 보면 어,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어려운 상황인 만큼 조금 더 이 더 경쟁적인 사회에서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살아남아야겠죠. 그래서 지금 하나씩 이제 그 토픽을 음, 얘기해 보자면 우선 구직 활동, 뭐 잡 서치를 먼저 생각을 하겠죠. 이 전체적인 어, 취업을 봤을 때. 그래서 구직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우선 어떤 어떤 demand가 있는지 마켓 리서치를 해야겠죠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어, 어떤 어, 어떤 분야에서 이제 고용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잡이 나오는지 거, 그 거기서는 어떤 사람들을 찾는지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어, 조사하시고 파악을 하셔서 어, 내가 내가 이제 어떤 어떤 것들을 좀 더 디벨롭 해야겠다 아니면 어, 이런 방향으로 나아, 나아가야겠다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마켓 리서치라고 어, 이제 썼고요. 어, 좀 죄송하긴 한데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 다 번역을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영어로 어, 슬라이드를 쓰긴 했는데 그래도 말은 최대한 한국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보자면 이제 position description인데 구인 공고를 볼 때 어떻게 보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을 하고 싶었어요. 구인 공고를 보면 보통 그 구인처 아니면 그 기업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구인 공고의 structure를 생각하자면 그 회사에 대한, 대한 짧은 그런 소개글 그리고 어 그 이 업무 이제 뭐라 그러죠? 그, 그 사람이 이제 찾는 포지션에서 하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그 업무에 대한 어, 설명이 있을 거고 그 마지막 마지막에는 보통 그 필요 사항, 뭐 selection criteria, essential criteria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구인 공고를 잘 보시면 이제 이, 이 회사가 얼마나 성의를 갖고 구체적으로 어, 이, 이거, 이거를 썼는지 그런 거를 보다 보면 이 회사의 좀 시스템 어떻게 잘 돌아가고 있는 회사인가 아니면 또 이 포지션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그런 것들을 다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의해서 잘 보시고 제 개인적으로 얘기, 얘기를 하자면 저는 보통 구인 공고를 볼 때 essential criteria부터 이렇게 먼저 좀 내려가서 봐요. 그래서 어, 내가 여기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해당되는지 그거를 먼저 좀 파악을 하거든요. 백 퍼센트 해당되지 않아도 돼요. 뭐 essential criteria, 필수 사항이라고 표기는 되어 있긴 하지만 꼭 모든 게 다 에센셜 해야 되는 거는 아닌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다른 다른 지원자들이 그거를 모든 걸 백 퍼센트 이제 만족시킨다는 보장은 없기, 없, 없기 때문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내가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아, 이거는 그래도 내가 좀 시간 시간과 공을 들여서 apply 해볼 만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선 essential criteria를 본 다음에 그 나머지 이제 위로 올라가서 나머지의 그 내용들을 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어요. 그거 한번 참고하셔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인터넷 커넥션이 안 좋다고 뜨는데 소리는 문제 없길 바라네요. 네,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얘기 드리자면 그 키워드가 뭐 구인 공고를 많이 보시다 보면 분명히 키워드를 이렇게 몇 개 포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게 뭐 어떤 어떤 업무를 그, 어, 그 업계에서 많이 시킨다든지 아니면 어떤 그 특정된 스킬을 많이 찾는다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구인 공고를 보시면서 좀 하이라이트 하셔서 내 이력서나 커버 레터에서도 그게 좀 너무 오버하지 않고 여기저기서 적재적소에 배치돼서 이 내가 그, 그 구인 공고에 잘 음, 적합한 사람이다라는 거를 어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, 그런 것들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job search 하는데 뭐 몇 가지 많이들 아시겠지만 뭐 job search engine 많이 아시죠? 그 Seek, Seek나 Indeed 뭐 그런 데도 있는데 그 외에도 링크드인, 링크드인에서도 job, job search function이 있고 그리고 Glassdoor라는 웹사이트에서도 이제 회사를 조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뭐 물론 이런 커뮤니티를 통해서 코트라를 통해서 또 job search가 가능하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협회 어, 각종 업, 업계마다 이제 협회 웹사이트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약간 성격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accounting에 뭐 씨피에이, 음, 씨에이, 뭐 아이피에이 뭐 그렇게 있듯이 그, 그런 웹사이트에 들어가셔도 거기도 보통 jobs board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, 많이 활용하시면 좀 최대한 이제 넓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호주 나라만 보시지 마시고 아니면 그 뭐 페이스북 안에 커뮤니티만 보시지 마시고 좀 더 넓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트워킹이 이제 또, 또 다른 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. 뭐 좀 네트워킹이라고 얘기를 하면 많이 음, 거창해 보이기 보일 수도 있는데 뭐 꼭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사람 사람을 많이 알아두면 그리고 나한테 도움 어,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으면 좋은 거죠. 아군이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어, 기업에서도 이제 referral system 아니면 추천제를 통해서 그 꼭 공식적으로 이제 구인 공고를 내지 않고도 사람들을 채용하는 방법을 많이 선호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거든요. 왜냐하면 뭐 저를 통해서 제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보증을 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 정말 내, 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이 사람이 있는데 정말 괜찮다라고 하면 그게 그런 부분에서 이게 어느 정도 한번 걸러진 사람이기 때문에 로우 리스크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꼭 뭐 Seek에 돈을 주고 이제 구인 공고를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로우 코스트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많이 선호하는 방법이니까 어, 사람들을 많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죠. 어, 근데 이것만큼 중요한 게 그 사람을 그냥 아는 것보다 내가 정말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있고 어, 그 사람, 그 사람이 나를 볼 때 어, 내가 정말 능력이 있고 그 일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를 이제 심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. 그게 근데 이게 사람 사는 게 음, 누가 언제 나한테 도움을 줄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. 그게 뭐 같이 전에 일했던 동료가 직장 동료가 될 수도 있겠지만 뭐 그냥 랜덤하게 뭐 짐에서 만난 어떤 친구가 나한테 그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그냥 일적인 공간만이 아니라 사적인 공간 안에서도 항상 좀 어, 잘, 잘 해야겠죠. 좁은 시드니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워낙 좁은 세상이기 때문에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포메이션 인터뷰라고 뭐 거창하게 레이블을 붙이자면 그런데 어 그냥 그 사람한테 이제 도움을 청하는 자세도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보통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청할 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를 기쁘게 생각하고 좀 기, 기꺼이 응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제 예를 들자면 뭐 저도 얼마 전에 그 제가 이제 공부했던 진로 상담 그, 그 같은 코스를 공부하는 지금 다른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이 저한테 링크드인을 통해서 이제 연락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가 이런 분야에 관심이 있는데 혹시 좀 조언을 줄 수 있냐 뭐 그렇게 좀 정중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다이렉트하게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 어 아주 좋게 생각하고 어 이제 만나서 만나진 않았고 이게 온라인 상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제가 줄 수 있는 어, 제 경험을 바탕으로 어, 해줄 수 있는 얘기나 뭐 조언을 많이 해줬죠. 그렇, 그렇기 때문에 네, 이거에 대해서 너무 깊게 생각하시지 말고 우선 이렇게 던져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이력서나 커버 레터, 그러니까 그 지원 문서, application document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어, 아, 참고로 제가 코트라 카페, 네이버 카페 다들 아시겠지만 어, 거기에 올려놓은 글들이 있으니까, 그리고 뭐 저 외에도 다른 많은 훌륭한 분들이 어, 많은 자료들을 거기 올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너무 디테일하게는 뭐 시간상으로 어차피 할 수도 없지만 디테일하게는 안 들어갈게요. 어, 거기를 통해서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력서부터 잠깐 보자면 뭐 연락처, 그리고 내 일한 경력, 그리고 어, education, 그 외에 또 다른 것들을 많이 넣을 수 있겠죠. 뭐 volunteer experience, 그리고 내가 professional development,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그 그런 formal education 외에, 외에 내가 내, 내 자신을 뭐라 그러죠? 자, 자, 그 책, 자, 자기 개발? 뭐 아무튼 뭐 그런 것 같은데 네, 그런 것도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나는 내 커리어에 대해서 어떤 비전을 갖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이력서에 넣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개인마다 내가 더 내세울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잘 생각하셔서 그리고 잘 배치하셔서 그 좀 뚜렷한 구조를 갖고 이렇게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커버 레터에 있어서는 꼭 넣어야 할 부분이 우선 나에 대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하고자 한지, 내가 어떤 경력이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어떤 스킬을 이제 어, 부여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왜 그 회사에 지원을 하고 싶은지 그런 내용들이 꼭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, 커버 레터에. 그래서 어, 이런 걸 작성하실 때 꼭 약간 tick box를 생각하시고 어, 꼭 꼭 이 부분들을 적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국에서의 이력서와 호주에서의 이력서 어떻게 가, 가장 큰 차이점을 보자면 그 구체적 구체적임의 차이가 있, 있는 것 같아요. 구체성. 그래서 뭐 지금 example을 두 개 드렸는데 그냥 팀 매니지먼트 그렇게 쓰는 것보다 지금 좀 좀 더 늘려 써서 coached and mentored four senior and five junior consultants 그러면 훨씬 더 구체적이고 이렇게 수치가 들어가다 보면 그, 그 경험이나 업무가 훨씬 더 어, 신빙성도 높아지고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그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그 밑에 example을 봤, 봤을 때도 prepare and purchase requests and invoices 뭐 이, 이런 것도 있지만 이제 뭐 Bureauware라는 저, 저도 모르는 건데 뭐 이알피 시스템을 써서 그러니까 그냥 단지 무엇을 했다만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, 그리고 또 어떤 성과를 낳았다, 그런 것들도 이제 적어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뭐 two, three words 뭐 그런 식으로 그냥 그런 식으로 dot point를 많이 쓰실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그 dot point 수를 수를 줄이되 거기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이 구체적이고 성과를 넣어서 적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pronouns bureauware라는 그런 고유 명사를 넣어도 조금 더 거기에 신빙성이 있네요. 네, 지금 코멘트 잠깐 보는데 뭐 그래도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네요. 뭐 다른 다른 코멘트나 질문 계속 올려주셔도 좋습니다. 이제 시간이 네, 화상 면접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저는 우선 가장 드리고 싶은 팁은 꼭 셀프 레코딩을 해보세요. 지금 다들 줌으로 지금 연결하고 계신데 이, 이 오전 세션들이 다 끝나면 줌을 열어서 뭐 이렇게 new meeting 하면 내가 나 혼자 그냥 미팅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어, 내 모습을 한번 레코딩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그 자기소개를 한 뭐 일, 이 분 우선 하시는 거를 이제 레코딩 하신 다음에 그거를 다시 보, 보면 내가 몰랐던 것들을 되게 많이 캐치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지금 제가 뭐 오디오 이게 소리가 잘 들리는지 아니면 카메라 뭐 각도가 이제 얼짱 각도로 잘 나오고 있는지 아니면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고 있는지 조명이 괜찮은지 머리는 머리나 뭐 면도는 제대로 돼 있는지 뭐 그런 것도 다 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이렇게 발표나 발, 발표 같은 거 특히 할 때 제가 좀 입이 많이 삐뚤어져 있는 걸 몰랐어요. 지금 그거를 알면서도 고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있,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, 그런 것들도 이제 pick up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이거는 오늘 면접하시기 전에 꼭, 꼭, 꼭 하셨으면 네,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이제 질문을 꼭 준비하시는 거를 네, 권장드립니다. 그러니까 보통 면접관이 이제 면접 막바지에 뭐 저희한테 뭐 질문 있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근데 거기서 그냥 버벅대고 "아, 없는데요." 막 그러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꼭 그 면접 전에 좀 준비를 하셔서 그 회사에 대한 것, 거나 아니면 그 롤에 대한 거나 어 뭐 그리고 그 내가 거, 그 롤 안에서 어떻게 이제 발전하고 키워갈 키워 나갈 수 있는지 뭐 그런 그런 좀 이제 음 aspirational한 그런 네 그런 미래지향적인 그런 질문들을 하면 아무래도 좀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으니까 뭐 가장 좋은 거는 솔직히 면접 중에 이제 좀 대화처럼 이렇게 흘러가면서 면접 그 사이에서도 질문을 할 기회도 있고 그리고 그 대화를 통해서 음, 내가 궁금한 게 생기, 생기면 그때 그 좀 약간 어, 실시간으로 물어볼 수 있는 게 좋겠지만 혹시 그렇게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꼭 준비를 어, 해서 가시는 거를 말씀드리고요. 그 마지막으로는 이제 follow-up이나 뭐 노트라고 썼는데 이제 면접이 끝난 다음에 그 면접관이랑 뭐 링크드인을 통해서 이제 커넥트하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서 그 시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인사치레 하는 것도 좋고 그 우선 좋은 인상을 남겨주긴 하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아까 네트워킹 그 얘기를 조금 다시 돌아가자면 그 사람 이 이번에 어 내가 이제 채용되지 않더라도 다음에 내가 그 좋은 인상을 남겨주면 그 사람이 다음에 나를 생각해서 또 이제 다시 reach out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, 어프로치하면 좋으실 것 같고, 마지막으로는 면접이 끝난 다음에 아직 그 머릿속에 남아 있을 때 최대한 노트를 많이 써서 그 다음 면접 때는 더 잘할 수 있게 그렇게 하기를 어, 네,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경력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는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진 거를 어떻게 최대한 잘 포장하고 잘 어, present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음, 네. 우선 우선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그 이제 업, 업계에 연관된 익스피리언스, 그게 뭐 full-time, casual, part-time, 뭐 internship, university project, work shadowing 뭐가 됐든 간에 그거를 우선 어, 잘 알고 계시고 그거를 그 이제 잘 표현을 해야겠죠. 그 외에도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인데 그 자원봉사나 아니면 뭐 self-employed, 내가 사업했던 거 그런 것도 써도 되냐? 근데 네, 분명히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단 이런 경력들을 다 쓸 때는 그 어떻게 연관을 지을 수 있는지, 어떤 어떤 식으로 이거를 지금 내가 지원하는 포지션에 연결을 할 수 있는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예를 들면 뭐 내가 내가 카페에서 어 이제 뭐 알바를 오 년 동안 했는데 그거를 써야 되냐? 당연히 쓰시는 게 좋아요. 단 그 그 customer service나 뭐 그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내가 거, 그 알바 경력에서 이제 디벨롭 해갖고 뭐 이제 내가 지원하는 accounting에서도 이게 유효하고 연관성이 있다. 그런 식으로 연결을 잘 지어야 되고요. 또 마지막으로 어, virtual internship이라고 적었는데 여기 꼭 한번 모두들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온라인 상에서 어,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, 이게 뭐냐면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기업들이 만든 온라인 코스 아니면 뭐 가상 체험, 그러니까 그 기업에서 하는 업무들을 바탕으로 만든 코스거든요. 그래서 여기 꼭 가셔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뭐 대기업들이 많으니까 이, 이런 것도 좀 이력서에 넣을 수 있으면 좀 더 네, 있어 보일 것 같고요. 또 어, 여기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. 예, 지금까지 이렇게 요리를 하는 데 있어서 재료가 아예 없으면 이게 뭔가를 만드는 데 있어서 너무 제한돼 있어요. 그러니까 최대한 그 재료를 만드는, 그러니까 경력을 쌓는 어, 일에도 어, 네, 이렇게 계속 열심히 하셔야겠죠. 네.
그 외 자료, 어, 네, 여기 제가 링크를 참 아직 못 달았는데 어, 우선 여기 유학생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보통은 그래도 꽤 많이 계시는데 Study New South Wales라고 그 웹사이트는 study dot sydney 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저희 제가 속해 있는 시드니는 뉴사우스웨일즈 정부 안에 있는데 뉴사우스웨일즈 정부에서 음, 유학생들을 위한 취업 자료들을 좀 많이 모아놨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끔씩 그 employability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이 정국 속에서는 온라인상으로 웨비나를 많이 이렇게 녹화를 떠놨거든요. 그리고 다음에 이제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웨비나도 있기 때문에 Study New South Wales 웹사이트 가셔서 뭐 employability 뭐 그런 쪽으로 찾으시면 꽤 정보가 많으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다른 거는 이제 학생들 특히 뭐 그리고 최근 졸업생들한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그 학교에 대학교의 커리어 서비스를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제가 그쪽에 종사해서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요. 저도 솔직히 학생일 때는 뭐 전혀 찾아가지 않았고 뭐 있는지도 제대로 몰랐고 그랬는데 어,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뭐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도 그렇고 온라인 뭐 웨비나 아니면 그 외 프로그램 그리고 그 구인들을 이제 캠퍼스에 불러와서 이렇게 치르는 행사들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최대한 많이 뽑아가면 좋을 것 같고, 그 마지막으로는 이제 recruiter들과도 어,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recruiter들은 이제 돈을 받고 어떤 그 포지션을 채우, 채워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이제 이제 구직자들을 많이 도와서 거기서 이제 그 포지션에 잘 들어가서 잘 일할 일하면 내가 돈을 받, 받는 거거든요. 그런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분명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도움이 좀 되셨길 바라고요. 뭐 언제나 응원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인 상담을 원하시면 네, 코트라 통해서 네, 저 <laughs> 알려 알려드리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